할렐루야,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지난 한 주간도 행복하셨습니까? 아, 정말 이제는 벌써 여름이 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봄이 너무너무나도 짧은 것 같아요. 아, 그러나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추운 겨울은 또 오게 됩니다. 아, 그러니 덥다고 원망 불평하지 마시고 우리 하루하루 주어진 우리의 삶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천이십사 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이 났습니다. 뭐 결과가 어떻든 간에 우리는 우리의 권리이자 의무인 투표를 다 했습니다. 그러니 결과에 연연하지 마시고 이제는 정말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는데 우리 모든 국민들이 힘을 합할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 교회에서는 우리 정치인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자, 다시 한번요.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우리의 입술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나라와 민족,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더욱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들은 운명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야, 이거 되게 어려운 질문이죠. 이걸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우리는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내일 일을 볼 줄 아는 사람에게 점을 보거나 또 운세를 맞추는 사람을 찾아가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합니다. 물론 여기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그런 분들 안 계시죠? 왜 아멘 안 하십니까? 그런 분들 안 계시지요? 아멘. <laughs> 그런데 의외로 많은 세상 사람들이 자신의 운명을 남의 입을 통해서 듣기를 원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어느 날 한 아이가 지혜로운 노인에게 슬픈 기색을 보이며 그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님, 어제 어머니께서 점을 보셨는데 제 운명이 불행하다라 그랬어요. 노인은 잠깐 동안 침묵하더니 그 아이의 손을 잡습니다. 그리고는 얘야, 네 손금을 좀 보렴. 요거는 감정선이고 요거는 사업선이고 요거는 생명선인 거 알지? 자, 이제 주먹을 한번 꼭 쥐어봐라. 아이는 노인의 말대로 주먹을 꼭 쥐고는 노인을 바라봅니다. 그때 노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제 내 감정선, 사업선, 생명선이 어디에 있니? 아이는 자신의 주먹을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제 주먹 속에 있지요. 그러자 노인은 그렇지, 바로 네 운명은 네 손 안에 있는 것이지 다른 사람의 입에 달린 것이 아니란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말로 인해 내 운명을 포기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저는 참 지혜로운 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보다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내 손에, 내 주먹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하루라는 이 귀한 선물과 같은 시간, 어떤 일이든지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십니까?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어떤 날이든 어떤 시간이든 어떤 일이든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성경을 높이 들고 우리 희망이 가득한 목소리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십니다. 우리 성경을 높이 듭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멘. 고백한 대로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 전에 여러분들에게 운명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 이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운명을 비극적으로 마무리한 한 인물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려 합니다. 바로 삼손이라는 사사의 이야기입니다. 삼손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인물입니다. 왜요? 유초등부 때부터 아주 재밌게 들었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삼손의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손이 어떤 사람입니까? 누구보다도 힘이 센 사람이었습니다. 능력 있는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들릴라라는 이방 여인의 유혹에 빠져 힘을 잃어버리게 되고요. 그리고 훗날 다시 힘을 되찾아 블레셋 사람들을 무너뜨리고 자신도 죽음으로 생을 마무리한 비운의 사사라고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과거를 보면요, 성경에 기록된 사사들 중에 삼손만큼 정말 경건한 출생을 가진 사사가 없을 만큼 그는 그의 부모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기도하며 얻은 아들이었고, 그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그는 구별된 나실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나실인이라는 말의 뜻은요, 구별되다, 거룩하게 바쳐지다 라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삼손은 어렸을 때부터, 아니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을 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구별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사사기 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이미 엄마의 뱃속에 있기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신 그러한 사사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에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사 절로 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 삼손이라는 사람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어떠한 부정한 것도 먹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에게 삭도, 즉 머리를 깎아서는 안 된다라는 조건을 붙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송의, 아니, 삼손의 성장 배경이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사사기 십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시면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삼손에게 복을 주셨고 그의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이 함께하는 사사로 그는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요, 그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영이 늘 함께하는 사사로 살았느냐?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보다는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허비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사사라는 이름을 갖기에 부끄러운 삶을 살았고 나실인이라는 이름에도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았다라는 겁니다. 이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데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씻음을 받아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인이다라는 칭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더욱이 사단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굉장히 특별한 은혜를 받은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다라는 겁니다. 이 말이 뭡니까? 이 성도라는 말의 이름은요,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는 그런 나실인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나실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찌 아멘이 없으십니까?
오늘 본문 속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과연 나는, 과연 우리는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자신을 한번 돌이켜보고 다시금 바로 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삼손은 블레셋을 타파하기 위해서 세워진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사사기 십사 장의 말씀에 보시면 이 삼손의, 청년이 된 삼손에 관한 첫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요, 조금은 고개를 갸웃할 정도로 이해가 안 갑니다. 왜냐하면 삼손이 딤나라는 곳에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의 딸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그녀에게 반해서 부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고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삼손은요, 블레셋을 치기 위해 구별된 사람이었는데 블레셋 사람과 결혼을 한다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더 재밌는 건 십사 장 사 절의 말씀에 보시면 삼손의 의중에는 구실을 만들어 기회를 보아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가 자기 백성을 돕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가 보여준 생각은요, 그야, 그가 보여준 모습은 오히려 세상과 벗을 삼아 즐기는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 내가 아주 술고래인 사람을 전도하겠어 라고 하며 그가 가 있는 술집에 가서 그와 늘 술을 함께 합니다. 전도가 되겠습니까? 같은 술꾼이 되겠죠. 세상을 즐기면서 세상을 이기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니 이것이 바로 올바른 의도, 올바른 생각이라 할 수 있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삼손은 점점 더 세상과 타협해져가는 그런 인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는 분명 날 때부터 구별된 사람, 즉 나실인이었는데 정작 그의 생활은 날마다 이방 여인이나 따라다니고 음행이나 일삼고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그들의 물건을 빼앗고 그들과 원수를 짓는 그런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 들릴라에게 마음을 빼앗겨 어떻게 하면 당신을 죽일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솔직하게 대답까지도 해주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실인의 능력, 하나님께서 주신 그 나실인의 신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나실인이라는 것의 비밀을 이방 기생에게 넘겨주고 본인 스스로도 멸망의 길을 걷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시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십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이런 말씀을 주셨겠습니까? 그만큼요, 우리도 세상 유혹에 약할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시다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물어보십시오. 우리 모두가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임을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힘으로 이 세상 유혹을 이겨낼 수 있음을 믿으십니까? 자, 그런데요, 안타깝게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는 것 또한 우리는 늘 알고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상관없습니다. 사람들 모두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돈을 쫓아가죠. 쾌락을 쫓아가죠. 권력을 쫓아갑니다. 그들이 그렇게 사니까 뭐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우리도 그렇게 산들 어떻겠습니까? 그냥 먹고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살아야죠. 그런데 우리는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시대의 나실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우리가 성도라는 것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나실인이라는 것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훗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떠한 변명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우리 성도의 힘은요, 바로 성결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능력은요, 세상 사람들과 다름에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의 기준과 다르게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음, 그리고 성도의 힘이 유지될 수 있음을, 그리고 사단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진짜 성도의 모습 같습니까? 야, 이럴 때 아멘이 커야 됩니다. 자, 바라기는요, 사단이 두려워하는 성도, 사단이 두려워하는 나실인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은 의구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러셨을까? 저도 성경을 읽다 보면 어, 하나님이 왜 그러셨지? 어, 이 사람이 왜 그랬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 보십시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실인, 구별된 사람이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마음과 삶을 하나님께 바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나실인 아닙니까? 그런데 삼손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내가 머리만 기르면, 내가 머리에 칼만 안 대면 나는 나실인이다 라고 착각을 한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요즘 머리 긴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남자들 중에도요, 머리 긴 사람들 많더라고요. 이들이 나실인입니까? 아니죠. 또 반대로 머리가 빠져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나실인이 될 수 없다라는 말입니까? 결코 아니죠. 머리카락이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실제로 삼손은 죽은 사자의 시체 안에 있는 꿀을 먹었습니다. 시체에는 손을 대면 안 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요. 이방인들과 함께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기생과 동거하는 타락한 삶을 즐긴 사람이었습니다. 또 어디를 가든지 이웃과 원수를 맺는 일도 했으며 도저히 사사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자신만의 삶을 즐기며 살았던 인물이 바로 삼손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음, 나 머리 안 잘랐으니까 나 나실인이야. 스스로 위안을 삼으며 살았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삼손의 태도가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교훈이 참으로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일에 교회 한번 왔다 갔다라 그래서 우리가 구별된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그저 교회 예배 한번 왔다라 그래서 우리가 성도 나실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내가 십일조 드렸다고, 내가 교회 안에서 봉사했다고, 내가 거룩한 사람입니다 라고 자신할 수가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으십시오. 삼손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과의 또 나와의 개인적인 약속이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지켜야 될 의무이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런데 안타깝게도 삼손은 그런 하나님과의 약속을 너무나도 쉽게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 슬픈 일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며 살았던 성도가 그래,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셨을 거야 하는 그런 믿음, 정말 신락 같은 믿음으로 살아왔는데 막상 힘을 내고 막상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버리셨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이 얼마나 하늘이 무너지는 그런 마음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를 절망에 빠뜨린 것은 그저 머리카락을 잘랐기 때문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서 떠나셨다라는 사실을 그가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이럴 때는 아멘이 가장 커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자, 그렇다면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알려줍시다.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 근데 저와 함께 한다라고만 얘기하면 좀 이기적인 것처럼 보이죠? 자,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들에게 알려줍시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삼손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없습니까? 삼손처럼 머리 하나 깎지 아니한 것만 가지고, 다시 말해 주일날 교회에 한번 나갔다 온 것만 가지고 나는 성도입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 사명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냐라는 말입니다. 계명 하나 지켰다고 하나님 저 아시죠? 저 모든 일 잘 감당하고 있는 것 아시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안 계시느냐라는 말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요, 교회에 나왔다 갔다라는 사실이 아닙니다. 직분을 얼마나 큰 직분을 가졌느냐, 그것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성령과 함께하는가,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동행을 이루며 살아가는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어떠한 일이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내 삶의 목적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세상 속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분명한 신자의 색깔을 가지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이것에 대한 물음과 해답이 있어야 할 것 아니겠습니까? 삼손이 본격적으로 사사의 역할을 시작한 사사기 십육 장부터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는 힘이 센 사람, 즉 능력이 있었던 사사였지만 안타깝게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능력을 그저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한번 본문 속의 삼손의 삶을 한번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읽어보시면 그가 얻었던 것은 쾌락과 만족이 아니라 고통과 싸움뿐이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삼손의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면요, 원수 맺고 원수 갚고 원수 맺고 원수 갚고 그러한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니 행복을 누릴 수가 있었겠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 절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은 자신이 원하는 사람과 함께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왜요? 그토록 원했던 사람과 함께 살아가는데 말입니다. 아니, 깨가 쏟아져도 모자란데 왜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었겠습니까? 참으로 이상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삼손이 그랬던 것처럼 이 시대의 사람들 모두가 자신의 평안과 만족과 쾌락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행복을 얻고 만족을 얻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시간이 가고 해가 가며 남겨지는 열매들은 무엇인가요? 서로 원망밖에 안 남지 않습니까? 서로 원수 맺는 일, 싸움과 고통밖에 안 남지 않습니까? 이 문제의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이웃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즉 수직적인 관계를 뒤로 미뤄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 되어야지 하나님이 아닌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우선시한다면 우리의 모든 관계는 헝클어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우리의 형제나 이웃 등 모든 수평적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비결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지나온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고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고 살았을 때에 그 사람과의 관계가 영원하던가요? 과연 우리의 마음에 평안함과 만족함이 있던가요? 그때뿐만 아닙니까? 교회에 다니는 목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생활이 뭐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다른 목적으로 교회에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한다면 결국 우리도요, 삼손처럼 번민으로 죽을 지경에 이르기까지 된다라는 것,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교회 나오시는 것이 좋으십니까? 교회 나오시는 것이 행복하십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이 자리에 나오십니까? 우리는 삼손보다는 나은 사람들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복을 누리는 방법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고요, 하나님을 통해 기쁨을 누려야 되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복입니다. 이게 복인 거예요.
여러분들 복 있는 사람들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복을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주셨고요, 건강한 몸과 복된 환경을 주셨고, 만민 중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상에서 건져내신 나실인으로 우리를 택한 백성으로 이 자리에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게 뭡니까? 과연 우리가 무엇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자기 만족을 위하여 살아가면 우리도 결국 삼손처럼 싸움과 버림받음과 고통이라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삶에는 기쁨이 있고 행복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행복한 표정이십니까? 그러면 이 자리에 잘 오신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모든 것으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듭시다. 그래야 참으로 온전한 기쁨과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원리이자 행복의 원리이자 구원의 원리로 삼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진정으로 바라기는요, 실패한 나실인 삼손을 본받지 마시고 우리 이 시대에 성공한 나실인, 하나님께 구원받은 구원 백성으로 힘을 내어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